헐, 바람 엄청 부네요. 어우, 추워. 안돼, 칼바람, 칼바람. 어우, 추워. 이거만 따고 가, 가겠습니다. 아우, 추워서 안 되겠다. 너무 추워요. 오케이. 아, 위에 거 거의 한 시간 동안 해갖고 땄습니다. 와, 힘들었다. 따기요. <laughs> 기에 땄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산합니다. 와, 오늘 춥고 바람 불고 험하네. 눈길 올라갑니다. 겨우살이 따라 올라갑니다. 보세요. 발견 황철나무 교, 그, 저건 조금 하죠. 요거 많습니다. 이것도 많고요. 이놈 다 따갑니다. 아, 긴 봉 올렸습니다. 올려서 저 가지만 자르겠습니다. 아, 톱으로 올려갖고 열심히 자릅니다. 톱이 안 돼서요. 낫으로 딱 올려가지고 이발 다 해버렸습니다. 이발 했는데 저 밑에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가지 걸거든요. 자, 나죠? 자, 붉은 겨우살이. 이것도 다 포기입니다. 이 봉 길이가 십오 미터인데 십오 미터 이상입니다. <laughs> 포기, 포기. 한 십칠 미터 될 것 같아요. 포기다, 포기. 아, 이거 발자국 보세요. 발자국 이렇게 딱 일자죠. 일자 뭐? 어, 그러네, 그놈. 아, 이번에는 느릅나무 붉은 겨우살이 조금 있습니다. 낮습니다. 나, 나중에 딱, 딱, 따겠습니다. 아, 이번에도 보세요. 황철나무. 예, 엄청 많이 붙었죠? 요건 별로 높지 않습니다. 한 십 미터, 십이 미터 다 따갑니다. 보세요. 가지를 지금 다 치고 있습니다. <laughs> 많이 쳤죠? 이때 걸린 거 한 번에 왕창 내려옵니다. 이거. 거의 다 해가지고 저 끝에 몇 개 남았고요. 자, 다 떨어졌습니다. 예쁘죠? 빨간 붉은 황철나무 붉은 겨우살이 씹으죠? 자, 계속 땁니다. 자, 보이시죠? 겨우살이는 새들이 겨우살이 씨를 먹고 겨우살이 씨가 끄, 끈끈하거든요. 그래서 주둥아리에 먹다가 걸리면 붙으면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묻힙니다. 그래서 다시 납니다. 거기서 또 발견. 이번엔 느릅나무입니다. 느릅나무의 겨우살이 어, 많습니다. 따갑니다. 이번에도 톱을 올려갖고 톱으로 베, 가지를 벱니다.